그런데 이거 외모 보는 거 아닌가요? 여러분들은 어떤 걸 기준으로 전공을 선택을 하고 계실까요? 그건 불가능한 걸 꿈꾸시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왕소장입니다. 어, 오늘부터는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각적으로 해보고 싶은데요. 전공 선정하는 거 정말 어렵죠? 피디님, 피디님은 뭐 전공하셨어요?
저 경영학과요.
경영학과 나오셨어요? 경영학과 왜 선택하셨어요?
그냥 공부하기 제일 무난하다고 해서요.
아, 혹시 대학 지원하실 때 특별하게 꿈꾸고 있는 직업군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좀 구체적인 꿈이 없는 경우에는 무난한 학과로 지원을 하기도 하죠. 음, 여러분들은 어떤 걸 기준으로 전공을 선택을 하고 계실까요? 뭐 국내 입시의 경우는 어쨌거나 대학의 네임밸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성적에 맞춰서 음, 전공을 선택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취업에 유리하다고 해서 전공을 선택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냥 적성에 가장 잘 맞아서 선택하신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. 그런데 무엇을 기준으로 둔다고 하든 어쨌거나 전공 선택은 뭔가 명확하지 않은 것 같고 모호하고 그래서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르다 왕소장에서는 이렇게 전공에 대한 영상을 좀 다양하게 좀 올려보려고 해요. 물론 저도 뭐 세상의 모든 전공과 모든 직업을 체험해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저의 의견이 백 퍼센트 정답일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제가 워낙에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봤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그리고 어떤 만족도를 가졌고 어떻게 직업까지 연결이 됐더라라는 상황들을 좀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나중에 제가 전공별로 차차 구체적인 영상들을 올리긴 할 거예요. 그런데 그 전에 일단 전공 선택에 대한 오해와 착각과 편견부터 해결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은요, 절대 일반화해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. 혹시라도 전공을 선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라고 한 번쯤 고려해 보시라고 제가 독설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째, 성공보다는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오해가 있어요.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에 행복을 목표와 꿈으로 설정하는 분위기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아무래도 그동안 너무나 치열하게 그 경쟁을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강요받고 강요해왔던 것에 대해서 좀 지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러다 보니 요즘 부모님들은 너무 좋은 대학교 가서 치이지 않고 성적에 맞는 학교 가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부모님들도 많으시고, 음, 학생들이 원하는 거 하면서 적성에 맞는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
그런데 이 좋은 바람들을 저는 왜 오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? 여기서 말하는 행복이 과정과 결과까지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바람이기 때문이에요. 사실은 음, 과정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려면 결과는 어떻게 됐던 학생이 감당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까지 얘기를 하실 수 있으셔야지 우리 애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이 된다라는 거죠. 어떤 분들은 오셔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우리 애는 그냥 공부하는데 스트레스 안 받고 편안하게 적성에 맞는 거 공부하면서 졸업했으면 좋겠는데, 단 전공은 스템 쪽에 전공을 했으면 좋겠고 직업은 전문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이거 말 안 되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어떻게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경쟁률이 치열한 스템을 전공할 수 있고 더더욱이 전문직으로 일을 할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. 그건 불가능한 걸 꿈꾸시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 그 과정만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. 이 얘기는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주변에 그런 사람도 있지 않나요? 이상형 얘기할 때 어, 나는 외모는 정말 안 봐. 그냥 인상이 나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. 그런데 이거 외모 보는 거 아닌가요? 외모 정말 안 보려면 나는 정말 인상이 너무 안 좋아도 정말 상관없어. 성격만 좋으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. 라고 얘기하는 게 외모를 안 보는 사람인 거죠. 말 그대로 음, 정말 결과가 뭐가 됐던 이 과정만 행복하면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한다면 행복한 전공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정말로 결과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좀 조금은 더 냉철한 생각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학생들이 정말로 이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이냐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우리 아이들은 물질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부모님만 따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행복한 삶으로 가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. 둘째, 다른 과목은 몰라도 예체능에는 재능이 있다라는 착각이 있을 수 있어요. 예체능 전공 정말 많이들 하시는데요. 섣불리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뭐 우리 애가 학과목은 좀 부족한데 사실 미술은 좀 하거든요. 그래서 미술을 시켜볼까 해요. 그런데 그 좀 한다라는 기준이 혹시 다른 학생들보다 뛰어난 경우가 아니라 본인 성적에 비해서 그 과목을 좀 잘한다는 거 아닌가요? 전공을 선택할 땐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잘하는 것을 하는 것이 맞을 수도 있기는 하지만 현실에서 예체능 전공은 안타깝게도 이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은 대표적인 전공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다 보니 그 가운데서 정말 내가 전공자들 중에서 탁월하지 않으면 그 전공을 살려서 직업을 갖기가 정말 어려운 분야예요.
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재능을 갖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다른 과목들은 다 육십 점 정도 되는데 뭐 미술은 팔십오 점 정도 되니까 내가 이 전공을 하는 것이 나한테 재능에 맞는 거고 적성에 맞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, 학생들의 경우는 미술이 나한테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, 무용이 나한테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여기서 말하는 그 적성이라는 게 생각해봤더니 공부하는 시간보다는 이 시간이 덜 지루한 것 같아요는 아닌지 한번 들여다보라는 거죠. 이 전공이 정말 좋으려면 내가 노는 것보다, 친구들을 만나는 것보다, 티비를 보는 것보다, 내가 에스엔에스를 하는 것보다 이 실기 작업을 할 때 가장 재밌어요 라는 얘기를 하는 게 내가 정말 좋아서 하는 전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예체능을 전공을 하고자 했을 경우에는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이 실기에 쏟을 수 있을지, 어느 정도의 열정을 가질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모든 예체능 전공자들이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. 다만 본인이 전공자들 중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만큼의 재능과 열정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전공을 선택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셋째, 전공과 직업은 상관이 없다는 선배들 말은 편견일 수 있습니다. 전공대로 직업 갖는 사람은 없으니 그냥 성적에 맞춰서 좋은 대학을 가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선배가 혹시 주변에 있나요? 이 말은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실질적으로 주변에 전공이랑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 정말 많이 보지 않나요? 그렇죠. 저희, 저희 피디님도 <laughs> 경영학과 나왔지만 지금 이쪽 일 하고 계시잖아요. 이런 경우들 너무 많이 봅니다. 그런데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은 직업군이 있어서 좀 자격 요건을 알아보면 거기에서는 꼭 전공자이거나 관련 자격증이 있거나 경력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요구합니다. 물론 어떤 직업군들은 전공이랑 상관없이 일을 할 수 있는 직업군들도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선호되는 직업군들은 반드시 전공자여야 한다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. 그래서 졸업 후에 특정 직업을 갖기 위해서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예를 들면 사이버 대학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 국가 자격증 시험을 본다든지 아니면 아예 대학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경우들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쩌면 전공과 직업은 상관이 없다가 아니라 첫 번째 전공과 직업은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 더 맞는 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성적에 맞춰서 조금 더 좋은 대학에 가는 것도 중요한 부분일 수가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정말로 내 인생 설계에서 가장 적합한 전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은 깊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방법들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차근차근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. 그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, 어떤 마음가짐으로 틀을 가지고 전공을 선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왕소장이었습니다.